네, 안녕하세요. 카더가든입니다. 디지코 KT 랜선 콜라보 네모시그널 함께하고 계신데요. 지난번 1회차 때 이한빈님과 되게 많은 얘기도 나눠보고 뭐 미션들도 같이 해보면서 되게 재밌는 시간 보냈었는데요. 오늘도 역시 한 분과 만나 뵙게 될 텐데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너무 궁금합니다. 빨리 일단 만나 뵙고 싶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모시그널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모시그널은 디지코 KT 랜선 콜라보 솔루션으로 대면하기 어려운 시국에 카더가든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하는 분들의 신청을 받아 선정된 분과 비대면으로 소통하는 시간입니다. 재밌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재밌게 한번 해볼게요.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20살 함리은입니다.
아, 함리은 양 250대 1을 뚫고 일단 당첨되신 거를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크게 놀라진 않으시네요. 예.
아, 아니에요. 너무너무너무 감사해요. 저는 일단 지금 영어과에 재학 중인 대학생 1학년이고, 뭐, 아르바이트, 과외 알바하고 있습니다.
네네. 영어를 굉장히 잘하시는,
어느 정도?
저도 이제 영어 단어 몇 개 정도는 좀 알고 있거든요.
어,
opportunity라든지 뭐 deserve, 예, 뭐 start, left, right라든지, 네, 뭐 이 정도 많이 알고 있죠.
많이 하시네요.
네. 아, 네. 리윤 씨, 이런 식으로 미션이 계속 있어요. 예쁜 짤 생성을 위해 가장 자신 있는 표정을 상대방에게 보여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하트나 한번 이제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해서. 아, 반대로 하셔야죠, 리윤 씨. 내가 반대요? 아, 리윤 씨 일로 오셔야 돼요. 일로 오셔야죠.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숫기가 많은 편은 아니시죠?
저 엄청 외향적이에요.
근데 왜 지금은, 그럼 지금 왜 제가 마음에 안 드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저를 좋아하신다고, 제 음악을 많이 좋아해 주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노래 이렇게 좋아하세요?
네, 네, 맞아요. 저는 일단 제일 좋아하는 거는 밤새랑 Little by Little.
네. 리바리. 네, 저희 쪽에서는 리바리.
<laughs> 네.
또 있나요?
네네. 그 일단 명동콜링.
아, 명콜.
더팬에서 하셨던 거.
네, 아, 더 팬.
네네.
네.
네, 좋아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갑자기 또 돌발 퀴즈가 네, 나왔네요. 신청자에게 드리는 돌발 퀴즈입니다. 자, 카더가든이 말하는 연애를 시작하는 세 가지 단계는? 저도 정답을 몰라요, 지금. 사랑이 시작되는 세 가지 단계가 있는데, 네.
어,
아, 조금 어려우실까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정답을 몰랐는데 지금 정답을 지금 공개를 해주셨는데 제가 <laughs> 말씀드릴게요.
어,
제가 했던 말이래요, 이게. 나 자신을 믿어라, 첫 번째.
어, 네.
두 번째, 상대방의 눈을 마주봐라. 세 번째, 사랑한다고 고백해라.
음, 명언이네요.
명언이죠?
네.
그 다음부터는 이제 486의 법칙으로 들어갑니다. 하루에 4번 사랑을 말하고 8번 웃고 6번의 키스를 한다라는 그 486 애창곡이죠.
네. 제 노래방 애청곡이에요.
이미 본인 지키고 있네.
네.
이 법칙만 지키신다면.
알겠습니다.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리훈 씨의 어떤 걱정거리나 고민 문제로 좀 돌아가 볼게요. 대학교 1학년이신 거죠?
네.
뭐 전혀 전형적인 어떤 생활이라고 보여지기도 하는데 어떤 고민이 있으실지 좀 들어봐도 될까요?
네. 저는 사실 음악, 그 대학 입시까지 음악을 했었는데요. 근데 이제 부모님의 반대가 좀 심해서 이렇게 지금은 영어과를 진학을 하게 됐습니다.
그 이유가 혹시?
제가 음악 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시진 않으셨고, 항상 그리고 늘 제가 그냥 평범한 그런 직업을 얻어서 그냥 그쪽 길로 가시기를 항상 원하셨거든요.
네네. 네. 근데 거기까지 딱 들었을 때 제 솔직한 입장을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 사실 저한테는 크게 이상하게 들리진 않았어요.
어,
왜냐하면 제 주변에도 실용음악과를 나와서 음악을 하는 사람보다 음악은 따로 트레이닝을 하거나 본인 작업을 해서 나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부럽거든요, 리훈 씨가.
어, 네.
능력이 하나 더 있는 거잖아요.
어, 음,
그냥 학교는 사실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사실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그거에 대한 마음을 놓기가 쉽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거기까지는 저는 그렇게 이해가 되는데 뭐 당연히 리훈 씨 입장은 또 답답하고 다르시겠지만 그거 하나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음.
이제 제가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비대면 대학생활 어떠신지.
막 드라마나 이런 걸 통해서 좀 꿈꿔왔던 것들이 좀 많았거든요. 일단 MT가 제일 기대가 됐었고,
MT 가서 갑자기 그냥 김 선배가 리훈아 잠깐 나올래? 해가지고 네 선배 왜요? 너 과대 활동 안 힘드니?
어, 네.
선배가 뭐 도와줄 거 없을까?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축제 때 주점에서 이제 한잔 하다가 김 선배가 한 잔 먹고 야 리훈아 나 너 좋아하는 것 같다 이런 거라든지 뭐 그런 일들이 좀 벌어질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뭐 비대면으로 노트북으로 할 수도 없고 말이죠.
어, 어, 어.
그거를. 저는 무슨 과가 좀 어울려요?
기계공학과?
<laughs> 너무 기계공학이니까 다른 거 하나 해주세요. 다른 거.
기계공학밖에 안 떠올라요.
<laughs> 전형적인 기계공대로.
네.
근데 부모님 반대에 좀 부딪혀 계신 상황이지만 따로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신다고.
네네. 이제 실력이 혹시라도 안 좋아지거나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한 걱정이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라도 그렇게 홈 레코딩을 하면서 혼자 계속 노래 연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제가 음악을 안 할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 계속.
그렇죠, 그렇죠. 한번 좀 요청을 좀 드려봐도 될까요?
어,
그럼 한 곡 정도만 살짝?
한 곡 정도요?
네네네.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아물지 않는 일들이 있지. 내가 날 온전히 사랑하지 못해서 맘이 가난한 밤이야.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상당히 좀 맑은 톤이시네요.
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어떤 그런 여성 싱어의 보이스인데 부모님도 사실은 리윤 씨 의견을 반대하기까지 많이 고민하셨을 것 같아요.
네. 정말요?
노래도 잘하고 이것도 잘하는데 아무튼 조금 리윤 씨가 앞으로 그래도 음악적으로 세운 목표가 좀 있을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영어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 세계를 무대로 노래를 하는 그런 글로벌 아티스트가 되는 게 가장 큰 꿈입니다.
사실 엄청난 그런.
네.
어델 아세요? 어델?
네?
아델, 아델.
누구예요?
아델, 아델.
했어요.
아델이요, 아델.
아델, 아, 네, 아델 알죠.
<laughs> 아델, 아델.
네.
이렇게 발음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냥 아델. 그냥 아델. 카더가든님한테 너무 듣고 싶은 노래가 있는데,
뭐죠?
의연한 악수.
Handshake. The Great Handshake라는 곡입니다. 네.
네네네.
난 멋진 사람이 되어 큰 등불을 켜고 나선 발길 없는 저 큰 나무 아래로 피어오른 아집들이 내려앉길 기다리다 움츠린 손을 다 털어낼게요. 또 무던히 받아들여진데도 가난한 맘 못 쉬겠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연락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정말 재밌었어요.
네.
리윤 씨는 좀 어떠셨는지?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던 음악적인 고민을 어쨌든 지금 뮤지션으로 이렇게 성공하신 카더가든님이랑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약간 재밌는 얘기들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너무 뭔가 뜻깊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미션 수행이 남아 있습니다. 저희가 미션 수행을 하면 소정의 상품이 또 있고요.
네.
보이세요? 발음 안 틀리고 읽기 미션입니다. 시작!
리은이네 앞집 팥죽은 붉은 팥푸 팥죽이고 뒷집 콩죽은 해콩 당콩 콩죽이다.
오. 야. 저는 리윤 씨, 저는 이제 외국에서 오래 살아서
약간 밑밥 가시는 거죠?
한글 발음이 좀 많이 안 좋아요. 감안을 해주세요. 철수 책상, 뉴 책상, 철수 북장, 헌 책장, 치수 책상, 서책상, 치수. Don't understand.
아까 분명 영어 단어 몇 개밖에 모르신다고.
아니요. 제가 좀 오래 있다 와서. 네. 캐치마인드입니다. 캐치마인드 아시죠? 출발합니다. 시작. 이건 뭐예요, 리윤 씨? 이거 뭡니까? 이건 뭐예요?
선풍기,
선생님? 선생님, 이건 뭐예요?
기타, 파인애플,
아, 정답. 아니죠, 리윤 씨, 아니에요. 점이 짝짝짝 왜 찍힐까, 이게?
당근,
아이고, 당근에 점이 어딨죠, 리윤 씨? 여기에 점이 왜 있어, 점이?
귤,
아, <laughs> 귤이요. 이게 있는데. 아니야, 요거.
딸기, 딸기,
오케이. 자.
물고기, 피시,
다른 말로? 한글로?
생선,
오케이. 생선. 자, 요거.
햇님,
아니, 햇님 아니에요. 이렇게 생긴 저기, 요거 있잖아요.
해바라기,
오케이!
아파트,
아니야, 우리 요거 많이 쓰잖아, 요거.
스마트폰, 핸드폰.
오케이. 정답. 아, 리윤 씨 아까 물고기 다른 말로 피시.
<laughs>
제가 2021년에 들은 최고의 잘난 척이에요.
<laughs>
진짜로 대단하세요.
피시.
고요 속의 외침. 주어진 제시어를 설명하면 상대의 입모양만 보고 문제를 맞춰야 합니다. 유튜브.
우유빛깔.
유튜브.
우유급식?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비, 트, 코, 인.
비닐 오이?
비, 트, 코, 인.
왜 자꾸 오이가 들어가지?
아, 델.
아, 아델.
아, 이, 언, 맨.
아이, 아이언, 아이언맨.
오케이. 비트코인.
비트코인.
정답. 세 개. 아, 세 개.
아,
아, 비트코인 좋았어요.
저 BC카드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그렇게 서툴게 브랜드를 노출시키진 않죠.
아,
예. 자, 모바일 상품권 10만 원어치 드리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타 소정의 어떤 상품들까지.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 한번 다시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늘 이렇게 즐거운 게임도 하고 음악적인 얘기도 나누고 비대면이지만 이렇게 뭔가 특별한 하루를 만든 것 같아서 네, 알차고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DIGICOKT 랜선 콜라보 네모시그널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처음에는 얼굴을 서로 마주보지 않고 어떻게 좀 진솔하게 얘기를 나눌 수 있을까 고민들이 조금 많았었는데 DIGICOKT 랜선 콜라보 시스템 안에서 어쨌든 두 분과 대화를 나눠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자연스럽고 비대면으로 얘기 나누고 있다는 생각을 뭐 전혀 못하진 않았지만 그런 생각이 너무 안 들 정도로 술술술술 얘기 잘 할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 재밌는 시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쉬운 거는 아무래도 뭐랄까 그냥 뭐 정말 실제로 만나서 얘기할 수 없었다는 거? 뭐 그 정도 말고는 저는 아쉬운 건 따로 없었었어요. 재밌었어요. 저는 계속 음반을 준비하면서 뭐 이렇게 찾아뵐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언제든지 좀 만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조만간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저는 음반이나 공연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 곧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더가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